가슴 뛰는 따끈따끈한 보도자료입니다. 상상만 해도 행복합니다. 제2차 대도시권 광역교통기본계획이 확정됐답니다. 오늘 10월 28일 최종 확정됐는데요. 20년 단위 기본계획입니다. 한국판 뉴딜 보도자료입니다. 2021년 10월 28일 오늘이네요. 향후 20년 대도시권 광역교통의 청사진이 마련됐다고. 대도시권 광역교통 미래상을 보겠습니다. 대도시권 30분대 생활권을 실현한답니다. 지금은 604km에서 2040년도에는 1900km로 광역철도를 3배 이상 연장하고요. 그리고 2020년도에는 수혜 비중이 7%라면 2040년도는 수혜 인구 비중을 80%로 늘린답니다. 그리고 쾌적하고 편리한 광역교통 서비스로요. 일평균 혼잡률이 3.2%였는데 2040년도가 되면 혼잡률을 제로로 만들겠답니다. 그리고 GTX 환승 시간을 4곳에서 30곳으로 늘려 환승 시간을 3분으로 환승거리를 2분의 1로 줄이겠답니다. 보다 여유로운 일상을 위한 발걸음, 광역교통 미래상. 탄소 중립 친환경 광역교통수단으로요. 전기, 수소, 광역버스를 도입한답니다. 지금은 0.2%지만 2040년도에는 100% 목표로요. 2층 광역 전기버스를 600대 정도 생각하시네요. 그리고 똑똑해지는 광역교통 시스템으로요. 자율주행 광역 서비스를 상용화할 거고요. 그리고 출발지에서 목적지까지 최적의 경로로 모든 모빌리티를 연결해서 통합 예약 및 결제 서비스를 제공한답니다. 택시, 자전거, 버스, 퍼스널 모빌리티, 철도, 공유자동차, 지하철, 도심 항공교통수단 등 이런 모빌리티를 연결해서 하여튼 결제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거죠.
그리고 2차 광역교통기본계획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비전은 여유로운 일상과 권역의 상생 발전을 이끄는 광역교통을 하는 데 있고요. 목표는 언제 어디서고 빠르고 편리한 광역교통체계를 구축하고요. 미래를 선도하는 친환경 스마트 광역교통을 실현한답니다. 광역교통 환승시간을 50%로 단축하고요. 추진 전략은요. 첫 번째, 광역통행 기본권 인프라를 확충하고, 두 번째, 이용자 중심의 광역교통 운영 체계를 개선하고, 세 번째, 친환경 스마트 교통 시스템을 구축하고, 네 번째, 광역교통체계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한답니다. 그래서 인프라 확충은요, GTX 등 대도시권 광역철도망을 구축한다고요. 30분대 생활권을 실현한답니다. 그리고 도로의 간선 기능을 회복해서요, 상습 정체 구간을 해소하고 혼잡도를 개선한답니다. 저비용 고효율 교통수단으로 VTR망 확대하고요. 편리한 대중교통 서비스를 제공한답니다. 환승역은요, GTX, 트레인걸, 이거 삼각형이라고 서울역, 청량리, 삼성역 이렇게 삼각형 중심으로 GTX 중심 환승센터를 구축한답니다. 여기 보시면 GTX B 노선은 부평에서 신도림 여의도를 거쳐서 청량리역을 통과하는 BTX B 노선이 있고요. 킨텍스에서 연신내를 거쳐서 용산을 거쳐서 삼성역을 거쳐서 수서로 하는 GTX A 노선이 있고, 그리고 창릉에서 광운대 삼성역을 청량리 삼성역을 거쳐서 양재역을 하는 GTX C 노선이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 미래 환승센터 모습이에요. 정말 기대되네요. 전략 2, 이용자 중심의 광역교통 운영 체계를 개선하고요. 확대하고요. 프리미엄 광역 서비스를 도입한답니다. 이 M 서비스. 되게 편하게 생겼죠? 그리고 합리적인 요금 체제, 그리고 서비스 기준을 강화한답니다. 그리고 전략 3으로 친환경 스마트 교통 시스템을 구축하는데요. 수소, 전기, 광역버스를 보급한답니다. 여기 수소, 이거 열차 같아요. 수소 체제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한대요.
그래서 특별지구 지정 등 실효성을 제고하고요. 신뢰도를 제고하고 시민 참여 등을 확대한답니다. 20년 광역교통 청사진 보기만 해도 미소가 지어집니다. 지금까지 부동산의 가치는 교통과 일자리로 결정되었습니다. 팬데믹 이후 재택근무의 증가 등으로 노동 환경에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재택근무, 원격근무로 유연한 업무 환경을 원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가상현실 메타버스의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인프라 확충으로 국토를 가르는 X자 교통망으로 강릉과 호남도 3시간대에 주파한다고 합니다. 교통망 발전으로 대도시권이 확대되고 30분대 생활권이 실현되면 굳이 비싼 중심지 아파트를 선호할 일도 없어질 것 같습니다. 출퇴근 전쟁에서 자유로워진다면 사람들은 자연과 문화가 공존하는 쾌적한 곳을 선호하게 되지 않을까요? 광역망을 눈여겨보시고 미리미리 공부해보세요. 투자는 남의 판단이 아닌 나의 노력으로 찾아야 합니다. 분명히 행복한 미래가 보일 거예요.